이번 시간은 입지론 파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교재 17페이지죠. 입지론. 자, 입지론은 이제 상업입지론에서 거의 출제가 됩니다. 상업입지론. 나오면 이제 이론하고 계산인데요. 이론이 나오지 않나 아니면 계산이 나옵니다. 근데 두 가지 이론이에요. 중심지 이론과 중력모형이죠. 첫 번째, 중심지 이론부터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중심지 이론을 배워보자. 자, 우리 중심지를 시장이라고 하는데요. 자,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지 이론. 그럼 용어 정리부터 가겠는데요. 크리스탈러는 중심지와 배후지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중심지는 우리가 시장이라고 얘기하죠. 점포가 있는 곳, 시장입니다. 점포. 그러니까 상업입지를 얘기해요. 자, 여기서 배후지라는 건 우리가 상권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상권이 배후지거든요. 고객이 존재하는 곳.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학원이다. 그럼 학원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게 되면은 제가 여기가 중심지가 되고 여기 계신 곳이 배후지가 됩니다. 그럼 중심지는 배후지에 재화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소가 되거든요. 자, 그런데 두 가지를 얘기를 해요. 재화의 도달거리와 최소 요구치라는 걸 얘기합니다. 두 가지 용어 정리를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요. 재화의 도달거리가 최소 요구치는 뭐냐면 만약에 갑이 여기에 슈퍼를 차려요. 그럼 현상 유지는 해야 되겠죠. 그럼 100명 정도 와줘야 된대요. 그럼 100명 정도 와줘야 할 인원수를 최소 요구치라고 합니다. 그 범위는 이제 최소 요구 범위라고 하는데요. 근데 100명보다 더 와줘야지만 중심지가 형성하고 기업이 운영을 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이 통행하겠다는 최대 거리가 있어요. 교통비를 지불하고 그걸 재화의 도달거리라고 합니다. 재화의 도달 범위. 짜장면 배달거리 있듯이 똑같다는 거죠. 이마트가 있으면 이마트도 거기에 권역이 있잖아요. 얘가 중심지에. 자, 그러면 얘가 더 커야지만 중심지길이 형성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들어갑니다. 크리스탈의 중심지는 3차 서비스업이다. 자, 중심지로는 크리스탈러가 배후 지역의 재화용을 공급하는 중심지의 분포와 계층 구조에 관한 공간적 규칙성을 규명했는데요. 자, 크리스탈러는 중심지는 재화의 도달거리 범위와 최소 요구치 관계를 설명했습니다. 중심지의 형성 과정을 얘기했죠. 그럼 중심지는 상점들이 서로 밀집되어 있는 곳을 얘기해요. 시장, 도시. 중심지의 기능은 그 주변의 배후 지역에 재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죠. 배후지는 상권입니다. 중심지로부터 재화용을 제공받는 지역이죠. 그럼 배후지란 상권은 대상 점포가 흡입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고객이 존재하는 권역이며 점포의 매출액이 발생하는 구역에 정의하는 공간적 넓이에요.
그럼 최소 요구치라는 거는 중심지가 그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존립하기 위한 이윤을 발생할 수 있는 최소한의 수요 수준을 얘기하죠. 자, 그러면 재화의 도달 범위는 뭐냐? 자, 소비자가 물품 구입을 위해서 기꺼이 교통비를 지급하고는 거리로 고객에게 재화를 제공할 수 있는 최대한 거리를 얘기합니다. 이게 시험 문제 나왔던 게 이 재화의 도달 범위는 수요가 1이 아니라 0인, 제로인 곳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재화의 도달거리나 중심지 기능이 미치는 공간적 한계 거리라고 하며 중심지 기능에 대한 수요가 0이 되는 지점까지 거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심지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최소 요구치가 항상 재화도달거리 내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얘가 얘 내에 있어야 된다. 그럼 재화 도달거리가 최소 요구치보다 커야지만 중심지 기능을 성립한다. 자, 그러면 우리 중심지라는 것은요, 세 가지로 나눠요. 크리스탈러는 고차 중심지, 다음에 중차, 저차 중심지로 나누죠. 자, 그러면 저차가 우리가 동네 슈퍼라고 한다면 중차는 중형 마트가 되겠고요. 얘는 대형 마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 동네 슈퍼는 자, 가깝고 기능도 좋고요. 고차는 대형 마트면서 다양한 기능을 또 하고 여러 물품을 팔죠. 자, 교육 서비스를 받으러 갑니다. 자, 우리 집 앞에 초등학교가 가깝고요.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가 있고 대학교가 있죠. 대학교 간의 거리는 더 멀잖아요. 행정 서비스를 받으러 갑니다. 자, 우리 집 앞에는 동사무소가 가깝고요. 그 다음에 구청이 있고 시청이 제일 멀죠. 규모도 크고. 자, 서울에는 시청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중심지수가 하나밖에 없고 동사무소는 중심지가 많죠. 그럼 중심지수는 저차에서 고차로 갈수록 피라미드형이고요. 수가 작아집니다. 그 다음에 저차는 중차 옆에 포용되지만 고차에 찌그러들죠. 그 분포도가 줄어든다. 자, 그러면 갑니다. 자, 어때요? 그 크리스탈의 중심지로는 상권의 중심지 기능에 따라서 고차, 저차로 구분된다. 자, 고차는 대형마트일수록 더 요구하는 최소 요구치가 높죠. 넓은 시장 면적을 요구하고요. 규모도 크고 다양한 기능을 갖죠. 또 그 간격이 넓습니다. 우리가 대학교와 대학교가 더 멀고 초등학교, 초등학교도 가깝죠. 수가 적고요. 저차에서 고차로 갈수록 중심지 수는 점차 줄어드는 피라미드 형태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중차 포용하는 저차는 고차로 갈수록 보도가 줄어든다는 게 시험제입니다. 자, 이제 중력 모형이에요. 자, 크리스탈러는 이렇게 중심지에 대한 형성 과정을 얘기해서 어떤 중력 모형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지가 고차, 중차, 저차가 있고 그 포섭하는 계층에 따라서 틀리다는 중심지의 형성 과정을 얘기했다면 지금서부터는 뉴턴의 만유인력입니다. 자, 우리가 만유 법칙이라는 거 우리 배우셨죠? 학교 다닐 때 물질끼리는 끌어당기는 힘이 있더라. 질량에 대한 크기에는 비례하고 거리제곱은 반비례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중력 모형이에요. 중력 모형을 이제 얘기를 합니다.
만유인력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이제 물체 간의 인력은 거리 제곱 반비례, 질량 크기에 비례한다. 중력 법칙을 이용해 상권의 범위를 확정하는 거죠. 자, 그럼 앞에서 중심지 형성 과정에 대해서 설명한 데 비해서 중력 모형은 중심지 간의 상호작용이라는 거는 그 상호작용이 유인력이에요. 끌어당긴 유인력이다. 자, 그래서 먼저 레일리의 소매인력 법칙이 나옵니다. 자, 레일리의 소매인력 법칙. 자, 그럼 레일리는 도시 단위로 가면서 이 끌어당기는 인력을 본 거죠. 그 크기를 이제 우리 도시의 크기, 인구로 봤거든요. 자, 그럼 여기 4만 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B도시에 만약에 1만 명이 있다. 자, 그러면 큰 쪽으로 고객들이 많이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 C 도시 C 마을이 있다면 여기 1km가 떨어져 있고요. 여기는 2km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가는 인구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가장 대표적인 게 상권의 흡입력입니다. 상권을 끌어당기는 유인력을 얘기하죠. 자, 그럼 유인력은 인구가 커야 돼요. 인구가. 그래서 인구에 비례하죠. 인구가 많을수록. 그래서 인구에 비례, 인구 크기에 비례하고요. 자, 거리는 가까워야 돼요. 그래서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레일리는 소비자의 상점을 이용할 상점의 유인력에 따른 것이다. 그래서 크기에 비례하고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러니까 유인력은 상권의 규모가 클수록 커지고 거리가 멀수록 작아진다. 유인력은 상점의 크기에 비례하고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권의 분기점을 처음으로 이제 구분을 했어요. 자, 그래서 밑에 구매지향에 대한 인구 유인 비율은 구매지향 비율은 두 도시 인구에 비례하고 분기점에서 두 도시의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대요. 자, 우리가 첫 번째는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상권의 경계 지점을 구분합니다. 상권의 경계 지점. 자, 이건 두 도시의 인구의 유인력이 같은 지점이 경계 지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분기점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A가 4만 명, B가 4만 명이면 당연히 끌어당기는 힘이 같은 것은 중앙에 오겠죠. 중앙에 1대1이 됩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뭘 이제 발견했냐? A 도시가 4만 명, B 도시가 1만 명이라면 희한하게 끌어당긴 힘은 작은 쪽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만큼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100명 있으면은 50명, 50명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차, 저차 서로 마주친다면 상권의 분기점은 오히려 작은 쪽, 저차에 가깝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컨버스는 수정, 소매인력 법칙을 얘기하면서, 자, 컨버스는 분기점 모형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레일리는 그 구분을 한 거고요. 얘는 그 거리를 쟀어요. 공식이 나오죠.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컴퍼스라는 걸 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컨버스는 두 경계 지역 사이의 분기점을 확인할 수 있도록 레일리 중력 모형을 모델을 수정했다. 그래서 컨버스의 원리는 두 상권의 분기점은 두 점포에 대한 구매 지향 같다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식은 나중에 제가 계산 문제를 풀어드리겠고요. 편법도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요거는 나중에 제가 할 거니까 이론상으로 먼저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허프예요. 허프는 레일리 이론을 따왔습니다. 따와서 우리가 이 확률 모형을 얘기합니다. 허프의 확률 모형. 그러니까 레일리의 중력 모형을 가져온 거예요. 소매상권인데, 자, 일단 레일리와 컨버스는 두 개의 도시만 있어서, 자, 이 두 도시를 결정하는 논쪽으로 딱 두 개만 선택을 한 거죠. 근데 허프는 소도시가 아니라 대도시 안에 다수의 점포가 어떻습니까? 갈 확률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허프는 확률이기 때문에 약간 편법 들어가면 히읗 들어가니까 허프도 히읗 들어갔죠. 자, 그래서 허프는 레일리 컨버스의 중력물 발전식 형태의 확률적 모형을 고안했다. 그래서 허프는 상권에 영향을 주는 건 근본적으로 행동자로서 소비자의 이기 때문에 대도시 내부에서도 구매 중심성은 소비자 형태를 고려해서 선택된 상품을 판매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쪽에서 크리스탈러의 중심지가 조금 더 좀 수요자 분포에 거시적이었으면, 자, 얘는 조금 어떻게 돼요? 허프는 소비자의 개성이나 미시적으로 분석한 거죠. 그래서 허프는 소비자는 가까운 곳에, 가장 가까운 곳에 선택하겠죠. 소비자니까. 그러면서 적당한 거리에 이마트 같은 게 있으면 여러 물품을 살려면 또 저 차를 또 지나칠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자, 그럼 허프는 어떻게 됩니까? 어떤 지점에 입주하고 있는 소비자가 특정 지역의 점포에 갈 확률은, 자, 소비자의 행성 거리, 경쟁하고 있는 점포의 수, 점포의 크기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게 허프예요. 허프는 소비자에 대한 유인력은 반드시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것은 아니고 현실적인 장애물을 상정해서, 자, 이렇게 한 거죠. 레일리가 혹시라도 여기가 유인력이 세다면, 야, 레일리야, 왜? 여기 산이 있거나 강이 있으면 건너가기 힘들지 않니? 그렇다. 그러면 그건 맞지 않아. 그래서 얘는 뭐냐면 장애물을 산정해요. 그 장애물을 마찰계수로 이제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레일리에 대한 이론을 그대로 갖고 왔긴 했지만 얘는 상권에 대한 상권의 유인력은, 자, 점포 단위로 갔어요. 그래서 매장 면적에 비례합니다. 매장 면적이 클수록 유인력이 세죠. 그 다음에 거리의 제곱을 물리적 거리를 얘기한 게 아니라 얘는 마찰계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시간 거리예요. 저렇게 산이 있거나 강이 있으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마찰계수를 사용했다. 이게 이제 다른 점이죠.
자, 그래서 허프는 그 유인력 반드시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장애물인 마찰계수를 이용하자. 그래서 보통 2로 고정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2로 고정시켰지만 내려 컨버스 얘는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상품의 종류, 도로교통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도 있다. 그래서 개별 점포의 시장 점유율은 허프 모형은 소비자가 다수의 경쟁업체가 있기 때문에 이론적 매상고를 결정할 때는 허프 모형을 이용해서 시장 점유율을 구한다. 그래서 전체적인 게 A, B가 들어간다면 A에 대한 유인력을 따라서 시장 점유율을 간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입지론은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대론에도 별표를 3개 정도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지대론이라는 게 농경지의 지대이론이에요. 그래서 고전학파와 신고전학파가 있고요. 특히 리카도하고 마르크스가 가장 유력합니다. 거기에 티넨까지만 요번 과정에 가져가십시오. 자, 그래서 지대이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대이론. 자, 지대라는 것은 땅의 임대료예요. 그러니까 농경지의 지대는 어떻게 이루어졌냐, 예전에. 그래서 지대이론도 별표 3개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입지론은 이렇게 중심지 이론과 중력모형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지대론으로 가죠. 지대이론도 별표 3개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입문 과정에선 별표 3개짜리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딱 공부를 하셔야 기본서 갈 때, 아, 내가 머릿속에 입문 과정에 나온 게 다 나와? 그러면 거기 위주로 가겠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럼 농경지의 지대이론은 두 가지 학파로 나누게 돼요. 자, 고전학파와 신고전학파로 나눕니다. 고전학파가 먼저 나왔죠. 자, 고전학파는 과학의 기술이 발달이 안 됐어요. 원시사회죠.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배웠던 자연적 특성이 강조되고, 자, 농지가 택지로 개량되면서 개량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용도가 다양하면서 인문적 특성을 강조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럼 고전학파는 자연적 특성이라면 앞쪽에서 왜 부종성이라는 걸 배웠어요? 토지는 증가시킬 수 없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희소하기 때문에 수요자 경쟁으로서 인구가 늘어나면, 자, 곡물 수요가 늘어나요. 그럼 곡물 수요가 늘어나면 사람 인자에다 입구자를 쓰니까 먹는 인구가 많아진다는 거죠. 그럼 곡물 가격이 올라가 버려요. 그럼 곡물 가격이 오르니까, 자, 지대라는 것은 불로소득으로 봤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토지 소유자가 생산비를 빼고 나머지를 받아먹더라. 그럼 너는 그냥 불로소득으로 먹는 거 아니니? 그 지대는 잉여다라고 봅니다. 지대를 잉여 불로소득으로 봤습니다. 암기기법은 제가 다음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간단한 것만 가르쳐 드립니다. 자, 신고전학파는 그렇지 않아요. 자, 농지가 택지로 바뀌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체적으로 개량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땅에 대한 개량 비용이 높아지니까 땅값이 비싸지죠. 그럼 건설회사들이 주택 건설에 대한 토지 가격이 높아지니 분양가를 높일 수밖에 없죠. 그럼 아까 곡물 가격이 높아서 지대가 높았지만 이제 지대가 높아서 곡물 가격이 높다는 겁니다. 이 곡물 가격 생산물 안에 이 지대라는 건 생산 요소 비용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신고전학파는 지대를 생산 요소 비용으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고전학파의 대표적인 학자가 리카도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하겠지만 차액 지대설을 주장합니다. 이게 리카도예요. 비옥도를 강조하거든요. 자, 그럼 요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 차액 지대설입니다. 비옥도에 차익이 생긴다는 거죠. 차액 지대설은 땅에 대한 이 농경지에 대해서 지대는 비옥도의 차이가 생긴다. 비옥도의 차이에 따라 다르더라. 자, 그러면 가볼까요? 자, 갑돌이가 땅의 소유자 지주입니다. 땅을 ABC한테 빌려줘요. ABC한테. 그러면 비옥도가 다르죠. 그러면 이 생산성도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지대라는 것은 토지의 임대료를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 곡물 가격을 팔면은 매상고라는 게 나오잖아요. 가격에다가 곡물에 대한 이 물량을 곱하면 매출액이 나오죠. 거기다가 생산비를 뺍니다. 이게 생산성이라고 한다면 그럼 생산비가 다 똑같다고 볼 때 100원이다. 자, 그럼 아주 좋은 거를 비옥도가 상급지라고 하고요. 중간을 중급지, 그다음 비옥도가 낮은 걸 하급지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아주 좋은 건 우등지라 그래요. 나쁜 거는 열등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생산비가 똑같이 100원이 들어간다면 비옥도가 높은 곳이 매출액이 많이 올린다는 얘기예요. 500원, 만약에 300원, 100원. 그럼 이 차이가 지대라는 거죠. 자, 그럼 요거는 400원이 되겠고 200원, 그 다음에 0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최열등지가 한계지라고 합니다. 한계지는 지대가 가장 낮은 걸 얘기하죠. 비옥도가. 그럼 한계지는 지대가 제로예요. 제로라는 거는 지대가 아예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이거는 암기 기법이 이래요. 비옥도가 나오죠. 그럼 리카도밖에 없잖아요. 서론도 찍지 마시고. 그럼 얘는 비옥도의 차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확이 계속 체증하다가 체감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어때요? 한계지에는 지대가 제로다. 그럼 한계지에는 지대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얘는 곡물 가격이 높아서 지대가 높기 때문에 고전학파 잉여로 받고요. 자, 근데 마르크스라는 학자가 있어요. 이따 뒤에 또 내용이 나오는데 마르크스는 절대지대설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마르크스가 얘기하는 거는 자본주의 사회가 만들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지주가 소유하고 있다는 것만 가지고 사유재산 제도가 인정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소유권으로서 강제적으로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서 가장 강조되는 건 비옥도가 아니라 소유권입니다. 소유권이고 강제적으로 요구할 수 있더라. 자, 그러면서 소유 자체를 중요시하죠. 그래서 토지에 대한 사유화를 강조하고요. 사유화를 강조하고 그 다음에 희소성의 법칙을 따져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얘는 한계지에도 지대가 존재한다. 자, 얘는 지대가 높아서 곡물가격이 높으니까 비용으로 봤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넘기셔서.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참고로 하시는데요. 자, 고전화파는 자연적 특성이기 때문에 토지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토지와 자본, 자, 다른 생산에 대한 이 비용이 나가니까 나중에 토지로 오더라. 그럼 토지는 특별한 거니까 나중에 남더라. 토지와 자본을 구별했죠. 구별했는데, 자, 얘네들은 다 생산 요소로 봤기 때문에 굳이 구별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걸 얘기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리카도입니다. 자, 리카도는 비옥도가 중요하며 차익지설이죠. 리카도는 토지의 비옥도와 위치에 있어서 우등지와 열등지가 있으며 이 둘 사이에 필연적으로 수확량의 차이가 생기더라. 그 수확량의 차이가 바로 이 차익지설이에요. 그러니까 생산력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럼 지대는 생산력 면에 있어서 한계지를 기준 우등지와 열등지 차익이 지주에게 지불되는 대가다. 차익지대를 얘기합니다. 그럼 얘는 무조건 비옥도라는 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비옥도와 위치의 차이, 비옥한 토지의 희소성, 수확 체감 법칙, 수확이 체증하다가 체감하니까 한계지가 발생할 수도 있죠. 그러면서 그 시기, 지대라는 초과이윤이, 자, 매상고라는 거는 단위당 가격이 있으면 곡물 가격의 수확량을 곱하는 거죠. 빼기 생산비, 단위당 생산비의 수확량을 또 곱하면 됩니다. 자, 한계지에는 매상고와 생산비가 일치하게 지대가 발생하지 않죠. 곡물 가격의 지대를 결정합니다. 곡물 가격이 높다는 건 비옥도가 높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지대는 토지 생산물의 가격에 의해서 결정되는 결과이지 어떻습니까? 그 가격을 결정하는 원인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비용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대는 토지 생산물 가격에 의해서 결정이 된 결과다. 그래서 가격에 의해서 가격이 비싸니까 또 지대가 높더라는 거죠. 따라서 지대는 잉여입니다. 초과이윤이죠. 자, 그다음에 마르크스의 밑에 절대지설이죠. 자, 소수가 토지를 독점적으로 소유한다는 토지 사유화 때문에 발생했어요. 그래서 절대지대는 토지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토지 소유자가 지주가 토지용자 소작인에게 요구할 수 있다는 지대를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절대지대는 토지의 소유 자체가 지대 발생이므로 토지의 비옥도 및 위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절대지설은 차익지설로 설명이 불가능한 한계지로 지대가 발생한다는 걸 제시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지대는 생산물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생산비가 된다. 즉 지대가 가격을 결정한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요. 자, 튀넨이에요. 자, 튀넨이라는 학자는 뭐 그림은 안 나왔지만은 우리가 고전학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카도 이론을 좀 플러스했어요. 플러스해서 자, 비옥도에다가 위치의 개념을 강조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학자가 가장 입문 과정에서 우리가 볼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은 들어가겠습니다. 자, 튀넨 학자가 고전학파거든요. 그럼 비옥도에다가 위치에 수송비를 강조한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 지대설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튀넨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튀넨은 나중에 이제 농업입지론을 전개하거든요. 농사를 짓는데 어떤 게 중요하냐라고 합니다. 자, 그럼 고립국이라는 논문을 쓰고요. 자, 안쪽은 집약적이어서, 자, 이 용어가 땅이 한정된 상태에서 안쪽은 중심지로서 지가가 높잖아요. 그러면 땅이 한정된 상태에 노동과 자본을 많이 투입해서 좀 집약적인 뭐 고부가치, 좀 비싼 걸 재배한다는 거죠. 근데 조방적이라는 자체는 외곽은 어때요? 지가가 낮죠. 지대가 낮기 때문에 좀 어때요? 여기는 어때요? 수송비가 많이 들어가죠. 안쪽은 수송비가 절약하는데, 그래서 여기는 지대가 낮다는 얘기입니다. 부가 좀 낮은 걸 이제 재배하자. 그럼 띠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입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갈수록 갈수록 비례하면서 수송비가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럼 수송비와 지대는 반비례 관계라는 얘기예요. 그럼 지대라는 것은, 자, 얘는 매상고에다가 생산비만 뺀 게 아니라 수송비를 또 강조하게 된 거죠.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튀넨 위치지대설, 우리가 그래서 입지교차 지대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튀넨 비옥도에 동일한다는 전제에서 도시로부터 거리에 따라서 농작물의 재배 형태가 달라진다. 수송비의 차이에서 비롯되며 이런 수송비의 차이가 지대의 차이를 가져온다 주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대 발생 요인은 생산지와 시장 간의 거리에 결정하게 되므로 수송비 절약이 지대다. 중심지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가까워질수록 수송비는 증가하고, 자, 어떻습니까? 또 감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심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가 지대는 낮지만 수송비는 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라는 얘기죠. 그럼 멀어질수록 수송비는 증가하나 지대는 하락한다. 반비례 관계죠. 그래서 지대라는 초과이익은 매상고에서 생산비, 수송비, 단위당 교통비에서 곱하기 거리라는 거는 얘가 1km 떨어졌을 때 뭐 5원이 들어간다. 5원씩 5원씩 이렇게 증가라는 거예요. 비례해서.
그래서 얘가 있을 때는 교통이 발달하지 않았거든요. 자동차 시대가 아니라 우마차 시대입니다. 그래서 각 방향으로 똑같다는 거예요, 수송비가. 그래서 비례해서 증가한다. 이렇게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대한 걸 잠깐 소개시켜 드리면 도시공간 구조입니다. 티넨이 농업입지론을 전개했다면 이 티넨의 이론을 버제스라는 학자가 동심원으로 받은 다음에 도시의 공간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자, 요거는 제가 조금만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쉬었다 가시죠.